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2024년은 갑진년 청룡의 해입니다. 청룡이 상징하는 것처럼 희망과 용기가 넘치는 한 해가 되시길 바라면서 오늘 동두천 뉴스투데이 시작해보겠습니다. 오늘 첫 소식은 지난 23년 12월 28일 동두천 시청에서 있었던 미군기지 반환 촉구 기자회견 및 성명서 발표입니다.
촉구 기자회견을 시작하겠습니다.
동두천시는 박형덕 시장을 중심으로 정부를 향해 미반환 공여지를 모두 즉각 반환하라고 촉구했습니다. 이번 기자회견을 하게 된 이유는 지난 12월 20일 정부가 미국과 주한미군 지위협정 합동위원회를 통해 인천 부평의 캠프마켓 등 5개 기지 약 29만 제곱미터 반환에 합의했으나 가장 많은 미군 기지가 있는 동두천시가 제외됐기 때문입니다.
공여지 반환 일정을 명확히 확정하고 우리의 요구가 관철될 때까지 동두천시 지원 특별법을 제정하여 소생할 수 있는 활로를 열어달라. 저희가 2023년 12월 13일 국방부 앞에서 대통령 집무실 앞에서 어떻게 임팩트 있게 강한 메시지를 전달할 수 있는 방법이 무엇이냐.
동두천시에는 현재 캠프 KC와 호비, 모빌, 캐슬 등 4개의 미반환 기지가 있고 그 면적은 17.42제곱킬로미터로 시 전체 면적의 18%가 넘습니다. 시의 중심부에 위치해 있는 이들 기지는 동두천시의 개발을 불가능하게 하고 있어 문제가 되고 있습니다. 시는 이번 공여지 반환에서 동두천을 제외한 것이 공여지 제공으로 인한 직간접적인 피해를 당연한 것으로 여기는 정부의 무책임하고 무성의한 행태라는 성명을 발표했습니다.
800여 명의 시민들과 함께 환영 집회를 했습니다. 기지는 모두 11개의 기지로 이 중 4개가 동천에 있으며
동두천시는 미반환 공여지 반환을 위해 향후 물리적인 수단도 불사하겠다는 강경한 의지를 밝혔습니다.
동두천시 지원 특별법을 제정하여 소생할 수 있는 활로를 열어달라. 시와 호비를 포함한 미군 공여지 반환 일정을 명확히 확정하고 우리의 요구가 관철될 때까지 정부와 투쟁할 것임을 분명히 밝힙니다.
초강력 대응에 나선 동두천시, 과연 정부가 어떤 응답을 할지 귀추가 주목되고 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24년 1월 1일 소요산 공주봉과 야외음악당에서는 새해 해맞이 행사가 개최되었습니다. 동두천시 애향동지회에서 주최 및 주관하고 동두천시와 동두천시의회에서 후원한 이번 행사에는 3천여 명의 시민이 참석하여 소망을 빌며 새해 분위기를 만끽했습니다. 오전 6시부터 오후 1시까지 진행된 새해 해맞이 행사는 소요산 공주봉에서의 해맞이 행사, 소요산 야외음악당에서의 떡국 나눔 행사에 이어 식후 행사로 이어졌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이번 행사는 교통지도와 화재 예방, 긴급 환자 발생 대비 등 동두천 경찰서와 동두천 소방서의 적극적인 지원으로 안전하게 진행되었다고 전해졌습니다.
박형덕 동두천시장은 시민들과 함께 소망을 빌고 희망찬 새해를 함께 시작할 수 있어 진심으로 기쁘고 감사하게 생각한다라며 2024년은 동두천 시민 모두 행복하게 웃을 수 있도록 동두천을 새롭게, 시민을 힘나게, 동두천 골목 구석구석을 정성껏 세심하게 신경 쓰겠다라며 새해 인사를 전했습니다.
존경하고 사랑하는 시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2024년 새해가 밝았습니다. 2024년 갑진년 새해 우리 시민 여러분 뜻한 바 소원 이루어지고 축복과 사랑, 행운이 함께 나누는 갑진년 새해가 되기를 기원드리겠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사랑합니다.
미래를 여는 도시, 시민이 행복한 동두천을 위하여. 이번에는 시민과 함께한 2024년 동두천시 시무식 소식입니다. 동두천시는 지난 2일 시민회관 공연장에서 갑진년 새해를 시작하는 시정 업무 시무식을 개최했습니다. 이번 시무식은 시민들과 함께하는 행사로 진행됐는데요. 옛 민속놀이인 기놀이를 이용한 시립 이담농악단의 퍼포먼스에 이어 시립합창단의 개선행진곡 등의 희망찬 목소리로 공연을 열며 새해 시작을 알렸습니다.
제가 좀 소개시켜드릴 게 있습니다.
박형덕 동두천시장은 동두천을 새롭게, 시민을 힘나게, 새로운 도약, 미래를 여는 도시, 시민이 행복한 동두천을 위하여라는 구호와 함께 타고식을 진행했는데요.
1월 1일부로
모든 가정이 행복한 복지도시, 미래를 열어주는 배움의 도시, 휴식이 있는 문화 관광도시 등을 목표로 내세운 동두천시는 변화를 통한 시민의 행복을 다시 한번 강조했습니다.
날씨가 많이 추웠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일기차가 심해서 건강을 많이 해친 분들이 많은데 그중에 저도 그중에 속합니다. 이 목감기가 잘 낫지 않는 존경하고 사랑하는 동천 시민 여러분, 2024년 새 아침이 밝았습니다.
2024년 동두천시는 국가산업단지 1단계 선분양 추진, 소상공인과 중소기업 특례보증 출연금 확대 지원, 해외시장 개척단 지원 사업 등 경제도시의 초석을 다지는 것을 시작으로 다양한 약동이 예고되어 있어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오늘 준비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동두천 시민 여러분 모두가 행복하게 웃으실 수 있는 한 해가 되시길 바라며 동두천 뉴스투데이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